닫힌 구간 영, 삼에서 정의된 함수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그림과 같을 때 integral 영부터 삼까지 자, f의 fx dx의 값을 구하시오. 합성함수죠. 합성함수 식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요, 여기서 영부터 이까지죠. 영부터 이까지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고요. y절편 이니까 식이요. y는 에프엑스는요. 자, 에프엑스는요. 범위를 나누겠습니다. x가 영과 이 사이에서, 자, 이 범위에서는 마이너스 일, 기울기 마이너스 일이고 절편이니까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이가 되고요. 그 다음에 x가 자, 이부터, 이부터 삼까지. 자, 이 범위에서는 영이죠. 영이 됩니다. 이제 f의 에프엑스를 구해보면요. 첫 번째 영과 이 사이에서 볼게요. x가, x 범위가 자, 영과 이 사이에서 범위에서는 이 에프엑스 값이 이 값이 나오죠. 이 값인데 이 치역을 보면요. 이 값이, 여기 그림 볼까요? 영부터 범위가 이까지 나옵니다. 자, 영부터 이까지면 그게 다시 들어가더라도 어차피 이 범위가 되죠. 그러니까 이 함수가 다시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f의 에프엑스는요. 자, 요게 여기 x처럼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마이너스 에프엑스 플러스 이가 되고요. 자, 요 에프엑스는 다시 요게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플러스 이. 그리고 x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사라져서 그냥 x가 됩니다. 그리고 x가 이보다 크고 삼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에서는요. 함수값을 대입하면 다 영이 나오죠. 이부터 삼까지 다 영입니다. 그러니까 영을 다시 한번 대입하면 이가 나와요. 그래서 이때는 그냥 이 f, 에프엑스는 이 상수가 됩니다. 그래서 이걸 그래프를, 그래프를 그려보면요. 영부터 이까지는 y는 x 이렇게 되고요. 이부터 삼까지는 그냥 이가 됩니다. 여기는 이. 자, 이게 합성함수 그래프고요. 그걸 영부터 삼까지 적분하라고 했죠. 영부터 삼까지 적분하면은 요 밑넓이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잘라가지고요. 삼각형 넓이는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분의 일 하면은 이가 되고요. 요거는 직사각형 일 곱하기 이 하면 이. 답은 사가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